안녕하세요. 33공방입니다. 두쫀쿠로 핫한 요즘 마침 귀여운 파우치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두쫀쿠로 아주 유명한 가게가 집 근처라 저도 오픈런 해봤습니다. 제가 또 뭐 사려고 줄 서고 그러는 사람이 아닌데 아이디어 실행을 위해, 작업을 위해 파우치랑 두쫀쿠랑 매치하고 싶어서 진짜로 순전히 정말로 영상을 위해 두쫀쿠를 사와봤어요. 진짜예요. 그렇게 이 추위에 줄 서서 사온 두쫀쿠입니다. 자르는 소리부터 일단 맛있네요. 샘플로 만들어본 두쫀뀨예요. 나름 두쫀쿠스럽게 만들려고 겉엔 코코아 파우더처럼 보송한 느낌, 안에는 카다이프스러운 원단으로 작업했어요. 샘플도 귀엽죠? 언제나 그렇듯 우선 재단부터 해줍니다. 예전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인덕션 긁개, 재단 책상 긁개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요거 긁는 게 은근 중독적이에요. 이건 제일 처음 만들어봤던 거예요. 두쫀뀨는 작고 소중한 게 생명이기 때문에 초대 두쫀뀨는 귀엽긴 하지만 탈락입니다. 수납력 때문에 사실 이 아이도 마음에 들긴 해요. 커도 귀엽긴 하죠. 재단을 마쳤으니 이제 재봉해줍니다. 지퍼 파우치 만들 때랑 같은 방식으로 겉감 안감 박음질 해줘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손바느질 시간입니다. 매듭 지워주고 눈 붙일 자리 표시해줄게요. 약간 멍충멍충한 느낌을 좋아해서 무미건조하고 멍충한 작은 눈을 달아줄 거예요. 멍충한 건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사이즈도 살짝 수정해서 다시 만들어 봅니다. 창구멍도 막아주고 다시 눈 달아줄게요. 미세한 차이지만 사이즈는 이게 더 마음에 드네요. 코를 달아주고 싶은데 할 만한 게 없어서 주문해놓고 볼터치부터 해줬어요. 얼굴에 생기가 돌죠? 케이스 씌운 버즈가 들어가는 걸로 봐서 에어팟도 들어갈 것 같아요. 코 달아주려고 구매한 단추가 생각보다 너무 커서 루돌프 느낌 때문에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냥 입을 넣어볼까 싶어서 한번 해봤는데 뭔가 옹졸한 입이 돼버려서 얘도 안 되겠어요. 키링 고리에도 한번 걸어봤어요. 키링으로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수정할 부분들 체크하고 다시 만들어 봅니다. 반복적으로 만들고 수정하면서 점점 더 마음에 드는 디자인으로 거듭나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놀라셨죠? 이 부분이 제 미싱의 한계인 듯 한데요. 두터운 원단이랑 지퍼까지 겹쳐서 박음질 하다 보니 하면서 바늘이 3번이나 부러진 마의 구간입니다. 이번엔 아예 침판 분리하고 간단히 청소까지 해주려고요. 한 달 만에 열어보니 그새 잡사가 많이 끼어있네요. 여기 청소해주는 게 또 은근 재밌어요. 올해 목표는 열심히 해서 공업용 미싱 들이는 게 목표라면 목표입니다. 얼른 이렇다 할 성과가 나와서 멋지게 공업용 미싱으로 재봉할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청소 마치고 바로 다시 작업에 들어갑니다. 마의 구간도 조심조심 박음질 해줘요. 이제 단체로 눈이랑 코 달아줄 거예요. 눈 간격도 수정하고 코도 바꿔봤어요. 인형 눈알 붙이기 빠르게 볼까요? 이제 코도 달아줄게요. 마지막 두쫀뀨까지 꼼꼼하게 코를 달아줍니다. 더 귀여우라고 볼터치 해줄게요. 홍조 띈 얼굴이 마치 두쫀쿠 먹기 전 제 모습 같네요. 여러 번의 샘플 작업 끝에 드디어 완성된 두쫀뀨입니다. 쫀득할 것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봤어요. 확실히 코를 달아주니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지퍼를 열면 안에 타다이프가 가득합니다. 조그만한 녀석이 수납은 얼마나 될까요? 미니 수납함과 바세린 미니 립밤이 들어갑니다. 작은 맨소래담 립밤도 미니 수납함과 함께 들어갑니다. 아이가 가끔 들고 다니는 작은 사이즈 인형도 립밤과 같이 들어가고요. 실바니안 아가들도 들어갈 것 같아요. 쫀득한 느낌의 파우치, 두쫀쿠 닮았나요? 이번에 두쫀뀨들 만들면서 너무 재밌게 작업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역시 귀여운 거 만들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에도 귀여운 아이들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유행에 편승해본 33공방이었습니다.